안녕하세요. 테크크리에이터 꿀단지피디입니다. 세계 삼 위 스마트폰 제조사인 샤오미가 삼월 사일 밤 새로운 스마트폰 홍미노트 텐 시리즈 사 종을 발표했습니다. 이 중 가장 하위 모델인 홍미노트 텐은 삼월 이일, 홍미노트 텐 프로는 이월 이십사일 전파 인증을 통과해서 국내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 홍미노트 텐 에스, 홍미노트 텐 파이브지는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해외 직구를 통해서 바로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스펙을 가지고 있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샤오미는 이번 글로벌 런칭 행사에서 대놓고 삼성전자의 갤럭시 A 시리즈와 직접적인 스펙 비교를 했는데, 홍미노트 텐은 갤럭시 에이 삼십일, 홍미노트 텐 에스는 갤럭시 에이 오십일, 홍미노트 텐 프로는 갤럭시 에이 칠십일, 홍미노트 텐 파이브지는 갤럭시 에이 사십이 파이브지를 상대로 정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홍미노트의 위치가 보급형부터 중급형까지임을 알 수 있습니다. 홍미노트 텐 시리즈의 주인공은 홍미노트가 아니라 홍미노트 텐 프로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일에서 울트라 모델이 메인이고 아이폰 십이보다 십이 프로가 더 많은 관심을 받은 것과 비슷한 경우죠. 홍미노트 텐 프로는 육 기가 램 육십사 기가 저장 공간이 이백칠십구 달러 약 삼십일만 원이고, 육 기가 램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이 이백구십구 달러 약 삼십사만 원, 팔 기가 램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은 삼백이십구 달러 약 삼십팔만 원입니다. 샤오미는 이 녀석을 중급형 라인업이라고 강조했는데 퀄컴 스냅드래곤 칠삼이 지 에이피, 육 기가 또는 팔 기가 램, 육십사 기가 또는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육 점 육칠 인치 에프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일억 팔백만 화소 메인 광각 렌즈를 중심으로 하는 쿼드 카메라, 삼십삼 와트 고속 충전이 가능한 오천이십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삼십만 원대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의 일억 팔백만 화소 이미지 센서를 사용했다는 것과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는 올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했다는 것입니다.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은 이미 이천이십 년도에 비슷한 가격대의 포코 엑스 쓰리를 통해서 지원한 바 있는데 일억 팔백만 화소 이미지 센서까지 경쟁력을 더했습니다. 홍미노트 텐 프로는 포코 엑스 쓰리와 비슷한 점이 많아서 스펙 차이점을 짚어보면 전반적으로 홍미노트 텐 프로가 더 좋습니다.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저장 공간의 규격, 메인 카메라에서 홍미노트 텐 프로가 앞서고 디스플레이 크기가 동일한데 크기와 무게에서도 홍미노트 텐 프로가 더 작고 가볍습니다. 관건은 가격인데 출시 가격은 비슷하게 나왔지만 포코 엑스 쓰리의 실구매 가격이 현재로서는 조금 더 저렴합니다. 홍미노트 텐 프로는 발표 당시 카메라를 무척이나 강조했는데 듀얼 비디오 촬영, 클론 비디오 촬영, 매크로 타임랩스, 나이트 모드 이 점 영 등을 언급했습니다. 좋은 이미지 센서를 사용했으니까 얼마나 최적화를 잘 했는지가 관건인데, 그동안 일억 팔백만 화소 이미지 센서를 여러 모델에 계속 사용해 왔으니까 결과물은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샤오미는 홍미노트 텐 프로를 설명하면서 많은 시간을 디자인에 할애했는데 전체적으로 상하좌우 측면과 모서리에 곡률을 적용해서 부드러운 느낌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립감은 각진 형태보다는 분명히 더 좋습니다. 후면 카메라 모양은 트렌드를 반영했는데 좋지는 않지만 나쁘지도 않은 이제는 평범한 모습이라고 생각되네요. 색상은 브론즈, 그레이, 블루가 있습니다.
홍미노트10 프로의 그 밖의 요소는 스테레오 스피커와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포트, 측면 지문인식 버튼, 아이피 오십삼 방수방진, 오에스는 안드로이드 십일 기반의 미유아이 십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홍미노트 텐과 홍미노트 텐 에스입니다. 이 두 스마트폰은 비슷한 듯 하지만 핵심적인 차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폰 십이와 아이폰 십이 프로가 같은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으면서 급을 나눈 것과 비슷한 컨셉이죠. 홍미노트 텐과 홍미노트 텐 에스는 같은 디자인을 적용한 외형을 가지고 있고 공통 스펙은 육 점 사삼 인치 에프에이치디 플러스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삼십삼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오천 밀리암페어 배터리, 후면 쿼드 카메라, 전면 천삼백만 화소 카메라, 스테레오 스피커 등이 있습니다. 차이점 첫 번째는 에이피가 홍미노트 텐은 스냅드래곤 육칠팔이고 홍미노트 텐 에스는 미디어텍의 헬리오 지 구십오인데 헬리오 지 구십오가 성능이 조금 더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차이점은 램으로 홍미노트 텐은 사 기가, 홍미노트 텐 에스는 육 기가 또는 팔 기가입니다. 세 번째 차이점은 메인 카메라인데 홍미노트 텐은 사천팔백만 화소 소니 이미지 센서를 사용했고 홍미노트 텐 에스는 육천사백만 화소 삼성 이미지 센서를 사용했습니다. 그 밖에 색상이 오닉스 그레이와 페블 화이트는 동일한데 전용 색상으로 홍미노트 텐은 레이크 그린이 있고 홍미노트 텐 에스는 오션 블루가 있습니다. 두 스마트폰 모두 상당히 가벼운 백칠십팔 점 팔 그램의 무게를 가지고 있는데 홍미노트 텐은 삼월에 시장에 바로 나오고 홍미노트 텐 에스는 사월에 나올 예정입니다. 가격은 홍미노트 텐이 저장 공간 용량에 따라서 육십사 기가 백구십구 달러, 백이십팔 기가 이백이십구 달러고 홍미노트 텐 에스는 육 기가 램 육십사 기가 저장 공간 이백이십구 달러, 육 기가 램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 이백사십구 달러, 팔 기가 램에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이 이백칠십구 달러입니다. 홍미노트 텐 프로가 중급형 시장을 타겟으로 하고 있다면 홍미노트 텐과 홍미노트 텐 에스는 그 아래에 있는 보급형 시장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홍미노트 텐 파이브지는 뭔가 조금 애매하지만 굉장히 싼 파이브지 스마트폰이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스펙적으로 구십 헤르츠 Adaptive Sync를 지원하는 육 점 오 인치 에프에이치디 플러스 엘시디 디스플레이, 미디어텍 디멘시티 칠백 에이피, 사 기가 램, 육십사 기가 또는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 십팔 와트 고속 충전이 가능한 오천 밀리암페어 배터리, 사천팔백만 화소 메인 카메라와 이백만 화소 접사용, 이백만 화소 심도용으로 구성된 후면 트리플 카메라, 전면 팔백만 화소 카메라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그린, 실버, 그레이, 블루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스펙만 보면 파이브지 스마트폰인데 뭔가 이상한데? 글쎄? 라는 의문이 들 수가 있는데 가격을 감안하면 충분히 괜찮은 스펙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 기가 램 육십사 기가 저장 공간 모델이 백구십구 달러 하나 약 이십삼만 원, 사 기가 램 백이십팔 기가 저장 공간 모델이 이백이십구 달러 하나 약 이십육만 원이니까 이십만 원대 파이브지 스마트폰이거든요. 샤오미가 삼성 갤럭시 에이 사십이 파이브지와 비교한 표만 봐도 가격대 스펙 면에서는 상당히 훌륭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홍미노트10 파이브지에서 특징적인 부분은 dual 파이브지 유심을 지원하고 구십 헤르츠 Adaptive Sync가 네 가지 상황으로 구분돼서 적용된다는 것입니다. 게이밍 시 구십 헤르츠, 보통 사용 시 오십 헤르츠, 영상 재생 시 육십 헤르츠 또는 삼십 헤르츠로 작동합니다. 그 밖에 크기는 홍미노트 텐보다는 조금 더 큰 편이고 무게는 백구십 그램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출시된 샤오미 스마트폰은 대체로 무거운 경향이 있었는데 홍미노트 텐 시리즈 사 종은 모두 이백 그램 이내로 괜찮은 편입니다. 샤오미의 홍미노트 텐 시리즈 사 종은 언제나처럼 가성비로 승부하는 스마트폰입니다. 국내에도 꾸준하게 출시되고 있긴 하지만 정발보다는 해외 직구가 더 많은 인기를 얻고 있고, 이번에 홍미노트 텐 시리즈도 직구를 통해서 꽤나 많은 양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저도 홍미노트 텐을 배송받는 대로 자세한 리뷰와 함께 꿀청자들을 찾아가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스탑 스탑! 가지 말고 여기 있는 꿀단지 한번 눌러보세요. 꿀단지 피디를 구독하고 계속 영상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흥미롭고 재미있는 영상이 정말 많거든요. 이 영상 한번 보세요. 정말 잘 만들어진 영상이고요. 여기 있는 이 영상 최신 영상인데 따끈따끈합니다. 의외로 재밌을 거예요.